안녕하세요, 토깽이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루루예요. 오늘도 입양하세요 집꾸미기 컨텐츠로 우리 토깽이 친구들을 찾아왔는데요. 오늘 우리 토깽이 친구들이랑 같이 건축해볼 주제는 바로 저번에 지었던 이 올리브영 영상 꾸미기 보셨나요? 오늘은 드디어 이 내부를 꾸며줄 건데요. 이 내부를 꾸며달라는 토깽이 친구들이 있었기에 꾸미는 겁니다. 바로바로 시작해줄게요. 들어왔으니까 바로 벽과 바닥 먼저 꾸며줘야겠죠? 바닥 색깔을 옆에 있는 색상이랑 맞춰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맞춰주고 솔직히 벽도 이대로 두면 될 것 같거든요? 올리브영은 조명이 다 하는 느낌이라 직사각형 빔을 이렇게 크게 크게 위를 쭉 둘러줄게요. 우선 벽 디테일 작업이 아예 안 들어갈 순 없으니까 벽 색깔이랑 통일시켜서 쭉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세일 포스터 붙은 거 보이면 바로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들어가면 어서오세요, 올리브영입니다. 찾으시는 상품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라고 하잖아요. 아, 하도 많이 가서 알고 있죠. 우리 토깽이 친구들은 화장하시나요? 요즘 보면은 되게 어린 학생분들도 화장을 하더라고요. 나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은 화장품 살 때 퍼스널 컬러에 막 추천, warm best, cool best 이렇게 나오잖아요. 너무 편해요. 그래서 화장품 살 때마다. 저는 퍼스널 컬러가 봄warm light거든요. 그래서 약간 코랄 핑크 계열로 화장을 많이 한답니다. 토깽이 친구들은 본인 퍼스널 컬러가 뭔지 아시나요? 왜 요즘 그런 말도 많잖아요. 쿨 톤병 걸린 친구 해가지고 막 얼굴만 하얗게 동동 떠다니게 막 화장하는 <laughs> 분들 막 이야기하고 막 그러던데 귀엽더라고요. 근데 뭐 쿨이든 웜이든 예쁜 사람은 예뻐요. 뭐 하얗다고 다 예쁜 것도 아니고. 모서리마다 또 설치해서 입체감을 줄게요. 이제 간단하게 가구 배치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앞쪽에는 들어올 때 손님들을 맞이하는 러그를 앞쪽에 이 짙은 회색으로 깔아주고 대역 벽 패널을 왕왕 줄여서 도난 방지기? 이게 설치가 되어 있는 매장도 있는데 없는 매장도 있잖아요. 어, 그럴듯한데. 이쪽에는 카운터 설치해주도록 할게요. 저렴이 카운터를 사용해줄 건데 하얀색에 가까운 회색을 설치해서 카운터 공간 만들어줄게요. 세일 날은 항상 이 줄이 길어요. 직원분들도 되게 정신없어 보이시고. 이 바닥 패널을 꺼내서 직원분들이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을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이쪽 뒤는 뭔가 올리브영의 창고 느낌이 있단 말이죠. 창고 공간이 있는 것 같은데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지만 항상 있었기 때문에 창고로 들어갈 수 있는 문 하나 설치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카운터들이 또 여기 계속 이렇게 쭉 설치되어 있거든요.
Clone, clone, clone. 이렇게 하면 카운터 공간은 완성이 됐습니다. 금전 등록기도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 올려줘야 돼요. 이 카펫 그대로 가져와서 계산 공간 표시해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뒤는 직원분들이 사용하시고 막 뭐랄까 샘플 같은 거 정리해두는 선반에 달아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옆에는 속눈썹이나 좀 자잘한 상품을 판매하는 가판대? 가판대가 있단 말이죠. 그걸 표현해줄 거예요. 색상 좀 짙은 색깔로 변경을 해서 클론해서 아래도 채워주고 가운데 나눠주고 이 선반장 가져와서 이렇게 달아줄게요. 그리고 이 하프 바닥 패널을 이렇게 뭔가 광고라든지 브랜드 이름이 적혀있을 것 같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줍니다. 이제 나머지 공간에도 가판대를 만들어야 하는데 길고 긴 싸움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토깽이 친구들을 생각하면서 힘내겠습니다. 이쪽에는 이 선반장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색깔 맞춰서 좀 크게 키우고 이런 식으로 똑같이 만들어줄게요. 위쪽에는 브랜드 이름이 적혀있으면 좋은데 입양하세요에서는 그걸 표현할 방법이 사실상 없기 때문에 러그로 그냥 대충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그냥 선반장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카운터 앞쪽에는 진짜 막 작은 상품들 파는 그런 가판대를 이 카운터를 통해서 표현해주도록 할게요. 진짜 저번 편의점 만들기 할 때도 생각한 건데 이런 건축은 진짜 그냥 가판대 만들기, 가판대 배치, 어디에 깔끔하게 배치할지 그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작은 가판대도 만들어주고 여기에 이제 본격적인 가판대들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 선반장을 이용해줄 건데요. 여기도 색깔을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해서 안에 밀어넣고 벽 패널에 가져와서 크게 줄이고 이런 식의 가판대. 이거 이십이 호 꺼내주세요 이러면은 점원분이 쓱 오셔가지고 꺼내주시잖아요. 거기 아래 공간도 이 카운터로 표현해줄게요. 오케이, 이러면 올리브영 가판대 하나 완성. 옆에 쭉쭉쭉 배치해주도록 할게요. 잡는 게 왜 이렇게 힘든 걸까? 제발 제발 다 잡혀주세요. 제발. 오, 됐다. 이 안에 있는 이 선반장만 가져와서 각 벽면에 이렇게 붙여줄게요. 이쪽에도 항상 뭔가 세일이 들어가거나 이벤트를 하는 화장품을 진열해두더라고요. 올리브영은. 올리브영 느낌 낭낭하게 나는 가판대 배치는 끝났습니다. 하고 조명 설치해줘야겠죠. 뭔가 화장품 테스트했을 때 더 예뻐 보이려고 조명을 되게 좀 신경을 쓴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저는 이 벽 조명을 이런 식으로 이쪽은 이렇게 달아줄게요. 아, 예쁜 조명이 없네. <laughs> 음, 그나마 이 병, 병원 조명인데 어쩔 수 없죠.
이거라도 달아줍시다. 하얀색의 직선 레일 등을 표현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좋은 아이템이 있으면 토깽이 친구들 추천 좀 해주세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올리브영 완성! 네, 토깽이 친구들, 오늘 이렇게 올리브영 내부 건축까지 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꾸민 집 둘러보시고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올리브영 세일한다고? 아, 참을 수 없지. 바로 쇼핑 들어가 버려. 와! 입구 쪽에는 이렇게 도난 방지 센서라고 하죠. 그게 설치가 되어 있는 입구가 딱 보이고요. 들어오자마자 이쪽은 손님들의 물건을 계산해주는 카운터입니다. 뒤쪽에 샘플이라든지 뭔가 이벤트 상품 같은 걸 진열할 수 있는 선반장도 설치해줬고요. 금전 등록기도 세 개를 설치해서 한 번에 세 손님씩 계산을 할 수 있도록 효율적으로 배치를 해봤습니다. 여기 뒤쪽에는 뭔가 재고를 정리할 수 있는 창고를 표현하는 페이크 문을 설치해줬고요. 직원들을 위한 수납 공간도 낭낭하게 설치해줬습니다. 나갈 수 있는 문도 만들어줬고요. 이쪽은 항상 뭔가 뷰러라든지 브러쉬라든지 속눈썹이라든지 자잘한 올리브영의 물품을 파는 작은 진열장을 만들어봤고요. 이쪽은 쭉 메이크업, 도구, 스킨케어, 먹을 거 이렇게 배치가 되는 선반장들을 만들어서 일일이 배치해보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네, 토깽이 친구들, 이 올리브영도 아직 영업 전이라서 물품이 들어온 게 없는데 그냥 물품 없는 거 빼고 보더라도 올리브영 느낌이 잘 산 것 같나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 요루루는 다음 영상에서 우리 토깽이 친구들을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토깽이 친구들, 유바!